9월 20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잠언 22장 8절입니다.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에 새가 쇠하리라. 아멘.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둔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로운 이런 사람이 되어져서 선을 뿌리는 이런 사람이 되어져야지 미련해서 악을 뿌리는 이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될 겁니다. 무엇이든지 뿌린 대로 거둔다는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은 잘 뿌리는 선한 이런 씨를 뿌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어가는 것처럼 우리가 늘 좋은 이런 씨를 뿌려서 선한 씨를 뿌려서 선한 이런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선을 뿌리시는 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사람들은 반드시 선을 뿌리는 이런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그리고 다비다, 고넬료 이런 사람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선을 뿌리지 않습니까? 선을 뿌리는 자가 복을 받는 것이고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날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선한 마음을 가지고 선한 이런 씨를 뿌림으로 말미암아 선한 열매들을 맺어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거룩한 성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분에 맞는 이런 선한 마음들, 선한 입술들, 선한 말들, 그리하여 선한 열매를 맺어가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악을 뿌리고 악을 심지 않고 선을 뿌리고 선을 심어서 선한 열매들을 맺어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